혈우병, X 염색체 내의 유전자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이 유전병은 혈액의 응고인자 부족을 유발합니다. 쉽게 말해 피가 잘 멎지 않은 병인데요. 십만 명당 약 열에서 열다섯 명의 유병률을 지닌 혈우병은 경증 환자의 경우 평생 자신의 혈우병 유전자를 지녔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죠. 기껏해야 코피가 나면 잘 멈추지 않는다, 사랑니를 뽑았는데 지혈이 잘 되지 않아 고생했다 같은 비교적 사소한 증상에 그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체내에 응고인자가 거의 존재하지 않는 중증 환자의 경우에는 문제가 아주 심각해지는데요. 경미한 사고로도 과다출혈로 인한 사망에 이를 수 있을 뿐더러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저절로 피가 나는 자연 발생 출혈이 흔하게 일어나기 때문이죠. 이 자발출혈은 말 그대로 몸 어디에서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관이나 요로계에서 출혈이 발생해 혈뇨나 혈변이 나오는 것은 예산일에 가까운데요. 심장 근육이나 심장 혈관, 뇌혈관에서 자발출혈이 일어나 삽시간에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 이렇게나 위험성이 높은 질병임에도 혈우병에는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 혈우병 B형의 치료제가 개발되긴 했지만 그 가격이 오십억 원에 달해 현실성이 없는 데다 혈우병 환자의 대부분은 불치병인 A형에 해당하는데요. 때문에 혈우병 환자들은 출혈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가능한 회피함과 동시에 증상 완화와 예방을 위한 대증요법 치료를 평생 받아야만 하죠. 최초의 혈우병 치료는 천팔백사십 년 런던의 세인트 조지 의과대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외과 의사 사무엘 암스트롱 레인이 혈우병을 앓고 있는 십일 세 소년을 치료하기 위해서 시행한 전혈 수혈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인데요. 그러나 향후 수십 년간 혈우병 환자들의 기대 수명은 십 대 중반을 넘기기 어려웠죠. 소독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상 존재하지 않아 수혈 중 감염이 잦은 빈도로 발생하였던 것에 더불어 내로라 하는 의사조차 혈액에 대한 지식이 미비했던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병의 원인이 나쁜 혈액에 있다고 생각하여 젖소나 염소 혹은 사람의 젖을 수혈하거나 아예 생리식염수를 혈관에 주입할 정도였는데요. 사람의 피를 수혈하더라도 사망하는 사례가 너무나 많았기에 나온 결과물이었죠. 천구백 년대 초반 마침내 혈액형이 밝혀집니다. 원리는 모르겠지만 혈우병 치료를 위해서는 피를 수혈해야 한다. 그동안의 사망 사례는 혈액형이 일치하지 않아서였다. 즉 혈우병 환자들에게는 정기적으로 가족의 피를 수혈하는 치료가 필요하다. 이후 천구백삼십칠 년 수혈로 혈우병이 치료되는 원리가 해명되는데요. 피를 가만히 두었을 때 위쪽에 떠오르는 누르스름한 액체, 혈장에 혈액 응고인자가 존재했던 것이었죠. 그렇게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혈우병은 혈장을 급속 냉동에 보관한 신선 냉동 혈장, 일명 에프에프피가 주 치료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산재해 있었는데요.
혈액 응고인자를 충분히 투여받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혈장 수혈이 필요했죠. 긴 수혈 시간은 환자에게 커다란 부담으로 다가왔고 박스 가득 실린 혈장들의 운송 비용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러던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냉동된 혈장을 저온에서 천천히 녹일 때 형성되는 침전물에 대량의 혈액 응고인자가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는데요. 새롭게 개발된 동결 침전 제제는 기존의 냉동 혈장 대비 삼십 배 이상으로 응고인자가 농축되어 있었고 수혈 시간을 수시간에서 불과 몇 분으로 단축하는 대혁명을 불러왔죠. 천구백칠십 년대 초 미국에서 동결 침전 제제를 뛰어넘는 신기술이 개발됩니다. 바로 혈장으로부터 아예 응고인자만을 분리해낸 다음 동결 건조하여 제작한 농축 제제였는데요. 냉동 저장이 필요하지 않고 각 병에 함유된 응고인자의 양을 표기할 수 있는 동결 건조 농축 제제는 사용법까지 훨씬 간편했죠. 심지어 생산량까지 충분했습니다. 수백 명에서 수천 명에 달하는 공여자들의 혈장을 한 곳에 모은 후 한 번에 응고인자를 채취하기 때문이었는데요. 바로 이 점이 커다란 재앙을 불러오리라고는 이때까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죠. 천구백팔십일 년 미국에서 기이한 질병이 보고되기 시작합니다. 육 개월 사이에 각종 질병이 똑같이 겹친 환자가 다섯 명이나 발생했다. 해당 질병들은 하나같이 면역력이 심각하게 저하되었을 경우 발병한다. 즉, 이들은 모두 인체의 면역체계를 공격하는 미지의 병에 감염되어 있는 것이다. 환자들이 모두 남성 동성애자라는 데에서 착안해 사람들은 미지의 질병에 게이 관련 면역 결핍증, 일명 그리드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그러나 곧 다른 유형의 환자들이 발견되었죠. 헤로인 중독자, 아이티 출신, 그리고 혈우병 환자. 환자 유형의 앞글자를 따 사에이치 질병이라는 새로운 별명을 붙인 연구자들은 놀랍도록 치명적인 신종 전염병의 감염 경로를 규명하려 시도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에이치 질병은 너무나도 유명한 정식 명칭을 받게 되는데요. 후천성 면역 결핍 증후군, 바로 에이즈였죠. 점점 쌓여가는 사례들을 통해 환자들과 에이즈 간의 연결고리는 명백해지고 있었습니다. 상처가 나기 쉬운 성행위, 주사바늘, 수혈, 감염 매개체는 혈액이 분명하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요. 다른 유형의 환자들에 비해서 혈우병 환자 중 에이즈에 감염된 비율이 너무나도 높았죠. 수혈받았던 피가 하필이면 에이즈 환자의 것이었다는 우연한 불운으로 설명할 수 있을 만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즉 어디선가 대량의 에이즈 감염원이 혈우병 치료제로서 생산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미였는데요. 오싹한 가능성에 용의자로 제일 먼저 지목된 것은 당연하게도 동결건조 농축제제였죠. 수천 명분의 혈장을 한데 모아 응고인자를 채취한 후 별다른 살균 처리 없이 병원에 공급되는 농축제제의 특성상 공여자 중 한 명만 에이즈에 감염되어 있더라도 모든 제제가 오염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에이즈 바이러스가 열에 약하다는 점에 주목한 미국이 가열 처리 농축 제제를 승인하는데요. 발빠르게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정부는 황급히 후생성 에이즈 실태 파악에 관한 연구반을 조직했죠. 연구반의 리더로는 혈우병 치료의 전문가이자 학계에서 존경받는 거물 아베 타케시가 임명되었습니다. 아베 타케시가 이끄는 연구반의 핵심 논의는 살균 절차를 거치지 않은 비가열 농축 제제를 계속 사용해도 되는가였는데요. 나는 매일 비가열 혈액 제제에는 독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서 주사하고 있어요. 지금도 매일 줄줄이 주사하고 있단 말이에요. 내일이라도 에이즈 감염자가 나올지 몰라요. 이미 미국에서는 비가열 제제를 사용하지 않은 방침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일단 비가열 제제 사용을 자제하고 기존의 동결 침전 제제로 치료제를 대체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걸로는 안 되죠. 비가열 제제 사용을 완전 금지합시다. 혈우병 연구의 선구자로서 다양한 정보를 습득하고 있던 아베 타케시는 지금 당장 비가열 제제 사용을 전면 금지해야 한다는 주장을 강하게 밀어붙였죠. 국민들의 안전이라는 목표 아래 대부분의 의사들은 아베의 의견을 지지했고 연구반의 회의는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기묘하게도 아베 타케시의 태도가 서서히 정반대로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일본의 혈우병 치료 체계는 농축제제에 의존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 하는 소리입니까? 그런 식으로 한 번에 사용 금지 조치를 내리는 건 어렵죠. 일단 비가열 제제를 계속 사용합시다. 하지만 국내 헌혈 건수가 충분합니다. 당분간 동결 침전 제제의 생산량을 크게 늘리면 어이, 혈우병 전문가도 아닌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점점 비가열 제제를 계속 사용해도 괜찮다는 의견으로 선회하더니 아예 태도까지 크게 거칠어진 것이었죠. 그럼 동결 침전 제제의 생산량을 늘려서 비가열 제제의 시장 점유율을 천천히 내리는 방향으로. 이건 말이야, 카자마 선생, 정말 심각한 문제라는 걸 알아둬야 해. 까딱 실수했다가는 너 죽어서도 구원받지 못할 거라고. 아베의 제자인 테이쿄 대학 교수 카자마가 조심스럽게 내놓은 의견에는 협박에 가까운 폭언이 날아들었죠. 함부로 반론을 제시했다가는 앞으로의 커리어를 장담할 수 없을 정도로 학계에서 아베가 가진 영향력은 막강했기에 그 누구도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연구반은 비가열 제제를 계속 사용해도 괜찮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요. 약 이 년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더블유에이치오가 전 세계의 혈우병 환자 치료에는 가열 제제를 사용할 것을 권고했죠. 일본 정부는 이번에도 발빠르게 가열 제제의 긴급 승인을 추진했고 같은 해 칠월에 가열 제제가 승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아주 치명적인 의도적 실수가 발생했는데요. 가열 제제를 승인한 후에도 비가열 제제 사용을 금지하기는커녕 회수 조치나 판매 중단 조치마저 내리지 않았던 것이었죠. 이유는 바로 당시 비가열 제제를 대규모로 제조 및 유통하고 있던 대기업 미도리 주지에 있었습니다. 미도리 주지의 전신인 주식회사 일본 블러드뱅크는 천구백오십 년 설립된 일본 최초의 민간 혈액은행이었는데요. 창업 핵심 멤버는 다음과 같았죠. 나이토 료이치, 육군 군의학교 방역연구실의 책임자로서 칠삼일 부대의 세균무기 개발 연구를 주도, 인체 실험에도 관여하여 관련 중요 참고인으로 연합군의 신문을 받았던 인물. 키타노 마사지, 이시이 시로의 뒤를 이은 제이 대 칠삼일 부대장, 명실상부한 칠삼일 부대의 이인자로서 각종 인체 실험을 계획 및 추진. 후다키 히데오, 칠삼일 부대 제십일 과 결핵반 반장, 결핵균 연구를 위해 다수의 인체 실험에 관여, 미국 측에 인체 실험 데이터를 넘기는 조건으로 전범 기소에서 면제될 수 있었던 이들은 군생활을 통해 쌓은 경력과 경험을 살려 사업을 크게 확장해 나갔죠. 그 악랄함과는 별개로 의학 지식만큼은 뛰어났던 칠삼일 부대 구성원들은 당시 일본 사회 전반에 막대한 인맥을 구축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그 중에는 키타노 마사지의 대학 후배이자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해군 군의관으로 복무했었던 아베 타케시 역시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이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된 인식을 가지고 있었죠. 대를 위해서는 소를 희생해도 괜찮다. 그들이 생각했던 대는 부와 명성, 그리고 관련 연구를 계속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소는 수천 명의 혈우병 환자였는데요. 여기서 미도리 주지와 아베 타케시의 끔찍한 결탁이 일어났죠. 아베 타케시가 미도리 주지의 주력 상품 중 하나인 혈우병 치료제의 처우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위치에 올랐다는 것을 알게 된 전 칠삼일 부대원들이 비가열 제제를 계속 판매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청탁을 넣었던 것입니다. 아베는 자신의 중요한 인맥이자 까마득한 대선배인 키타노의 요구를 거절할 생각조차 하지 않았는데요. 계속해서 비가열 제제를 판매할 수 있게 된 미도리 주지는 이 과정에서 막대한 이득을 챙겼죠. 이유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혈우병 치료제 중 비가열 제제의 마진이 특히 컸기 때문이었는데요. 문제는 당시 미국에서 소에게 현금을 주고 혈장을 채혈하는 상업 헌혈 사업이 성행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죠. 이는 자연스럽게 노숙자, 저소득층, 수감자, 약물 중독자 등의 고위험군이 혈장 공여에 많은 비율을 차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값싼 미국산 혈장은 세계 각국으로 수출되었고 일본 역시 천구백팔십삼 년 한 해에만 혈장 삼백십사만 리터를 수입했는데요. 당연하게도 미도리 주지 역시 저렴한 미국산 혈장을 사용해 오염된 비가열 농축제제를 생산했죠.
일본 정부가 가열 제재를 승인한 뒤에도 미도리 주지는 아베 타케시를 비롯한 상부에 압박을 넣어 비가열 제재의 회수 및 판매 중단을 기업의 자율에 맡기도록 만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챈 혈우병 환자들이 단체로 비가열 제재의 회수를 지시해달라는 진정서를 후생성에 넣었는데요. 모든 비가열 제제가 에이즈에 오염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회수를 지시하면 각 기업들이 막대한 손해를 볼 텐데 그렇게 되면 파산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자칫 잘못하면 치료제 재고가 부족해질 수도 있죠. 혈우병 환자들은 그저 황당할 따름이었죠. 얼마 전 오스트리아산 와인에서 부동액이 검출되었을 때는 순식간에 회수하지 않았었나요? 그때는 이런 말씀 안 하셨잖아요. 이번에는 사용자가 한정된 특수한 케이스입니다. 와인하고는 다르죠. 전 칠삼일 부대원들의 인맥은 후생성을 넘어 언론과 행정부까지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티비 뉴스와 신문은 하루가 멀다 하고 에이즈는 문란한 성적 접촉을 통해 감염된다는 점을 강조했고, 행정부는 에이즈 예방을 위해서는 성행위 자제 및 피임도구 사용이 필수라는 지침 보도를 내보냈는데요. 이들의 의도는 끔찍할 정도로 성공적이었죠. 혈우병 환자들도 할 건 다 하고 다니는구나. 멀쩡한 사람보다 말이야. 그러니까 좀 깨끗하게 살았어야지. 억울하게 에이즈에 감염된 혈우병 환자들은 한순간에 변태 혹은 동성애자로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오염된 혈액이 원인이라는 이들의 주장은 창피함에서 비롯된 변명으로 취급되었는데요. 이제 학교, 직장, 병원, 그 모든 곳에서 혈우병 환자들은 불결한 존재로 낙인이 찍혀 있었죠. 혈우병 아동과 같은 공간에서 급식을 먹다가 우리 아이가 에이즈에 감염되면 책임질 것이냐는 민원이 빗발쳤고, 많은 수영장이나 온천, 목욕탕 등의 공공시설에서는 혈우병 환자들의 출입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도리 주지를 비롯한 전 칠삼일 부대원들은 막대한 이득을 챙겼는데요. 아베 타케시 역시 자신이 담당한 혈우병 환자에게 비가열 제제를 망설임 없이 투여했죠. 수많은 핍박과 수난 속에서도 혈우병 환자와 가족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육일 에이즈 약해 피해자 모임이 결성되는데요. 이듬해 후생성과 미도리 주지를 대상으로 직접적인 민사소송을 제기한 이들은 대기업의 초호화 변호인단을 상대해야만 했죠. 기나긴 법정 싸움 끝에 피해자 모임은 최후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僕はまだ未発症者で、まだこうして活動できます。だけど、未だ活動できない原告がたくさんいます。殺されていった人たちも、被害者、どんどん殺されていっています。死んでいるのではありません。殺されていっているのです。国、製薬企業によって殺されました。
실명과 얼굴을 직접 공개하고 카메라 앞에 나선 오염된 혈액 피해자들은 일본 열도를 충격에 빠뜨리기에 충분했는데요. 칠삼일 부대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문화예술계는 즉각 피해자들을 도와 지원 사격에 나섰죠.
一言で言いますと、これは厚生省による大量殺人事件だというふうに私は考えています。
유명인들의 지지와 에이즈에 감염된 혈우병 환자들의 절박한 호소는 서서히 여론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피해자 모임 삼천오백 명이 손에 손을 잡고 후생성을 둘러싼 인간사슬 퍼포먼스를 기점으로 여론이 완전히 돌아서게 되는데요. 뒤늦게 시작된 조사에서 밝혀진 피해자 규모는 그야말로 끔찍했죠. 혈우병 환자 약 오천 명 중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천여 명이 에이즈에 감염된 상태였습니다. 이 중 사백 명 이상은 에이즈가 발병해 사망했으며 사망 직전에 중태에 놓여있는 사람도 많았는데요. 피해자들을 더욱 분노케 한 것은 이 모든 상황을 불러온 전 칠삼일 부대원들이 이미 죗값을 치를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사실이었죠. 나이토 료이치는 천구백팔십이 년 칠십오 세의 나이로 편안히 눈을 감았으며 키타노 마사지 역시 천구백팔십육 년 구십일 세의 나이로 자연사한 상태였습니다. 후타키 히데오 또한 팔십사 세까지 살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망했는데요. 중요 책임자 중 유일하게 남은 것은 아베 타케시뿐이었죠.
にせんにんからの方がエイズに感染して、よ、よ、よんひゃくにんからの方が亡くなってるんですよね。
そ、そんな、あ、それはね、あの僕はそんなことは絶対にありませんが、エイズの問題だからみんな僕が悪いんですか。
はい。
그는 놀랍도록 뻔뻔했습니다.
私は年を取りましたので、記憶が非常に悪くなりましたから、ちょっとその点は割引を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うんでございますけれども。
재판에서도 자신의 고령을 방패 삼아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변명을 늘어놓기 바빴는데요.
私は一生懸命にやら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から、これは医師としては私の良心に恥じるところはございませんけれど、お辞儀をしてさ謝るということは、それはちょっと私としてはできかねますね。
ご自分の責任についてお答えいただきたいのです。
失礼でございますが、どういう責任でしょうか。
자신이 담당한 환자에게 에이즈에 오염된 제제를 투여한 것, 비가열 제제 판매를 계속하도록 지시한 것, 그 어느 것도 책임이 없다고 아베 타케시는 주장했죠. 끝없이 지연되는 재판 끝에 그가 죗값을 치르는 일은 없었습니다. 이천사 년 초 정말로 아베가 치매에 걸려버린 것인데요. 지적 능력을 상실한 그에게 재판을 이어나갈 방법이 없다고 판단한 도쿄 고등재판소는 사실상 재판을 종결지었고 아베 타케시는 이듬해 이천오 년 사월 팔십팔 세의 나이로 숨을 거뒀죠. 남은 것은 피해자들의 상처뿐이었습니다. 합의를 통해 피해자 일 인당 사천오백만 엔의 일시금과 월 십오만 엔의 간호수당이 지급되었지만 이미 사망한 이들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는데요.
막대한 부와 천수를 누리다간 가해자들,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후유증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피해자들, 권선징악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 너무나도 답답한 결말이었죠. 기묘한 밤이었습니다.